세상에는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있지만 실제로 그들 대부분은 그들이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 공유하지 않습니다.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일부러 숨기는 사람도 있지만 이는 일부이고 대부분은 굳이 공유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하루에도 수십 명 또는 수백 명 이상의 성공한 사람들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 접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플랫폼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 진짜 성공하여 만인의 존경을 받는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 성공한 척하는 사람이라는 건 더 이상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러한 플랫폼 내에서 성공한 척하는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공유하고 있는 잘못된 조언 여섯 가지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성공의 유일한 요소라면 이 세상은 건설 노동자나 상업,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최상위를 차지할 겁니다. 노력 그 자체는 매우 중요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공을 위해선 결국 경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기술, 달성 가능한 목표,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받쳐준 상태에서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열심히만 해서 백 퍼센트 보답받을 수 있는 유일한 건 학창시절에 했던 공부 외엔 없습니다. 열심히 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말을 맹신하는 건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 문장에선 방향은 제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말 그럴까요? 이 세상에는 나를 죽이지는 못해도 나를 평생 마비시켜 간신히 살아가기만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문장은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지만 우리의 욕망은 무제한일지라도 우리의 육체 그리고 견딜 수 있는 스트레스 수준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평생 살며 맞이하는 큰 기회는 몇 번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현명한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즐겨 쓰는 사람들은 애초에 충격적인 고난을 겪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난을 통해 교훈을 얻으라는 무책임한 말을 합니다. 자녀를 교통사고 또는 병으로 잃은 부모들이 세월이 지나 예전보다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더 강해진 케이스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지금 사용 중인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인 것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십 년 만에 단통법 폐지되는 거 아시죠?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현금을 설치 당일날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죠. 전국 가입자에서 일 위 아정당, 가입수당이 가장 많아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으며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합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주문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간곡히 부탁드리건대 지금 당장 기다리는 걸 멈추셔야 합니다. 특별한 이성을 아직까지 만나지 못하거나 이성에게 큰 상처를 받아 인터넷상에서 감정 배설을 시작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성에 대한 높은 기준치 때문입니다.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여러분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잘못된 위치에 놓여 있거나 이미 제대로 된 위치에 있는데 자기 객관화가 안 돼서 모르고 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백팔십 이상의 키, 자가보유, 멋진 자가용 소유 및 괜찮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몸매까지 좋은 훈남이 어느 날 나타날지 모른다는 기대를 품으며 하루하루 기다리고 있는 여성들이 과연 통장에 수억 원을 모아두고 모델 뺨치는 몸매를 소유한 상태에서 멋진 이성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건 남자들에게도 적용됩니다. 마트나 쿠팡에 일하면서 어리고 착하며 이쁜 여자들이 자기를 봐줄 거라는 생각은 그만두셔야 합니다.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해 기대치가 높지 않다면 상대방에 대한 기대치도 높여선 안 되는 거죠. 멋진 몸매를 가진 이성을 만나고 싶다면 오늘부터 당장 헬스장에 가시면 됩니다. 성공한 사람과 만나고 싶다면 본인이 우선 성공해야 합니다. 아주 쉽고 무책임하게 상대방에게 던질 수 있는 조언 중 하나가 좋아하는 일을 해라입니다. 이 조언은 특히 경력 초기에 있는 사람에겐 매우 안 좋은 조언 중 하나입니다. 그림에 열정이 있다면 처음부터 좋아하는 일을 하기보단 우선 돈을 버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돈을 버는 일이 나의 궁극적 목표를 완성시키는 일이라고 느껴야 합니다. 요리, 사진, 미술 등 매우 훌륭한 취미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시 이러한 취미들로 집세를 내고 각종 공과금에 생활비를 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단순히 열정만으로 이를 충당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려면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째는 우선 기본부터 챙겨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본이란 방금 전에 얘기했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드는 비용을 해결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좋든 싫든 이 세상은 돈으로 운영되며 기본적인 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다른 어떤 것도 손대지 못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충분한 자금과 시간입니다. 요리 또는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있고 이 열정을 발휘하고 싶다면 투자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장비를 구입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이 필요한 거죠. 열정은 공짜가 아닙니다. 열정을 발휘하려면 반드시 비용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열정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부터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회사 사장들이 직원들에게 본인의 업무에 열정을 쏟으라고 하지만 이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세상 어느 누가 호텔에서 화장실 청소하고 침대 시트를 갈아 끼우는 것에 열정을 가질 수 있을까요? 좋아하는 일을 그냥 취미삼아 할 수는 있지만 좋아하는 일로 여러분이 목표했던 지점에 도달하려면 다른 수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 가지를 위해서 하기 싫은 거 아흔아홉 가지라 해야 돼.
사람을 동기부여할 때 쓰기 좋은 말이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가치 있는 목표를 향해 바쁘게 일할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십 세부터 삼십 세 사이는 많은 것을 배우고 큰 위험을 감수하며 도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수입이 낮아도 생존할 수 있고 가장 자유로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십 대의 남들보다 조금 더 영리하게 시간을 보냈다면 삼십 대부터는 정말 멋진 미래가 펼쳐집니다. 삼십 세부터 사십 세 사이는 보통 자녀를 가지기에 부모가 되고 나서부터는 위험을 감수하는 도전 정신이 급격히 감소되는 시기입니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가능한 안전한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수입을 늘리기 위해 어느 정도 변화를 줄 수는 있지만 가족의 생계를 위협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사십 세 이상부터는 기술의 발전을 따라가려 항상 애쓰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며 아무것도 구축하지 못한 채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 좋든 싫든 악덕 프랜차이즈 업체에 손을 내밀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선택의 폭은 계속 좁아지고 또 좁아집니다. 결국 빨리 시작할수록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말을 믿는 분들에게 환상을 깨뜨려서 죄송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를 빨리 이해하고 받아들일수록 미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등하게 태어나지도 않았으며 수천 년의 인류 역사에서 말해주듯 어느 시기에 어디에서 태어나는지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날에도 중동 일부 국가에서 태어난 여성은 남성보다 열등한 존재로 여겨지고 기회 자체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아프리카나 동남아에서 태어난 사람보다 더 안전하고 좋은 삶을 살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베트남에서 일억을 버는 것보다 한국에서 일억을 벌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한 교육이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특정 국가 또는 특정 인종으로 태어났을 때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에 대해 무지한 건 여러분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것과 그렇지 않고 불평하며 스스로의 환경 탓만 하는 것은 미래에 엄청나게 다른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게임의 규칙을 익히는 것이고 이 규칙을 빨리 익힐수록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